사진은 IOK 컴퍼니 생애 첫 미니앨범을 발표한 홍지민이 앨범을 향한 주위의 시선에 대해 솔직한 생각을 전했다. 30일 오후 서울 강남구 삼성동 마리아 칼라스홀에서는 배우 홍지민의 첫 미니앨범 Sing Your Song, Sing Your Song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개최됐다. 이날 홍지민은 생애 첫 미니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며 많은 분들이 잘 안 될 거라고 말을 하신다. 그 과정에서 상처도 받았다. 라며 많은 분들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. 그건 결과물이 좋지 않을 거라는 막연한 불안감, 주변의 시선 때문일 것 같다. 라고 설명했다. 이어 그는 꿈은 결과가 꼭 성공적이어야 이뤄지는 것이 아니라 도전하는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. 라며 이미 나는 꿈을 이뤘다. 만족한다. 지금 처한 환경 때문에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주변 사람의 눈에 의식하지 말고 도전해봤으면 좋겠다. 고 조언했다. 앨범명과 동명의 타이틀곡 Sing Your Song, Sing Your Song은 영화 드림걸즈에서 가수 비욘세가 불렀던 Listen, Listen 의 작곡가인 헨리 크리거가 홍지민에게 직접 선물한 곡으로 아름다운 멜로디와 꿈과 희망, 용기의 메시지를 담았다. 한편 홍지민의 첫 미니앨범 Sing Your Song, Sing Your Song은 이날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다. 이하나 기자 sestar@sedaily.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